이건 canister 빼는 거는 이렇게 살살 돌려주시면 요 앞에 요것만 빠지시거든요. 요거 풀어주시고 위쪽을 보게끔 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고 위쪽 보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원두는 안 빠져요. 그 원두는 그냥 이렇게 위로 한 번씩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canister를 이제 빼는 거는 살짝 위로 올려주시고 이제 뾰족한 걸로 살짝 이렇게 올려주시면 빠지세요. 그냥 빼면 안 빠질 수가 있어요. 이게 밑에 이제 홈에 걸려서. 그래갖고 길다란 걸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시럽이 요 상단에 있으시고 요 하단에도 시럽이 있으세요. 그래갖고 지금 이거 두꺼운 선은 배합기로 들어가고 얇은 선은 이제 요 시럽 쪽으로 들어가는데, 이 얇은 선을 이제 장기간 사용 안 하실 때 비워주셔야 돼요. 그래갖고 안 비워주시면 굳어버리니까 비워주셔야 되는데, 이제 이거 빼주시고 물에다가 담가주시고 상태로 해서 본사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쪽에서 요거를 빼드릴 거예요. 지금 점주님들 어플에는 없으세요. 그게. 이렇게 하면 시럽이 빠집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해주시면 모다에 있는 지금 이쪽이 모터거든요. 장기간 동안 사용을 안 해주시면 모다에 시럽이 굳어갖고 모다가 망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빼주셔야지 요 모다에 있는 시럽들이 다 빠져갖고 고장이 안 날 수가 있습니다. 1번은 바닐라도 이쪽으로 빼주시고, 그래서 물에다가 담가주시고 클린 작업에 들어가 주시고 시럽 세척 들어가 주시고 1번 해주시면, 네, 지금 보시면 물로 바뀌었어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이 호스하고 모다 쪽은 다 지금 물로 바뀌신 거고요. 이거를 그냥 놔두시면 얼 수가 있어요. 물이 들어가 있으면. 그래서 한 번 더 공중으로 띄워주시고서 시럽 세척 다시 한번 해주시면, 네, 이제 안 나오죠? 그리고 2번. 네, 이렇게 안 해주시면 겨울철에는 이 호스가 얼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물로 한번 담가셔서 세척 한번 해주시고 공중으로 띄워주셔서 한 번 더 클린 작업 들어가셔서 시럽 세척을 해주셔갖고 호스에 물이 안 남아 있게끔 한번 해주시고, 뒤에 우선 직수로 들어가는 밸브를 잠가 주시고, 잠가 주셔야지 이 얼음을 비웠을 때 또 얼음을 안 만들 수가 있거든요, 기계가. 그래서 뒤에 잠가 주시고 얼음 비우기를 눌러주시면 얼음이 다 빠져서 나옵니다. 요 호스를 이제 이렇게 양동이에 받쳐 주시고서 이렇게 빼주시면 물이 이렇게 나옵니다.